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좁디 좁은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아주 기기묘묘하면서도 절묘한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귀에서 지금 백이 흑대마를 잡으러 간 그런 모습인데요. 여기를 젖혀가지고 어, 잡으러 가는 거에 이제 기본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죠. 바깥쪽에서 흑대마를 압박을 하면서 요돌이 이제 아주 위험한 지경에 몰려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흑에게는 위안거리가 좀 있어요. 이 바깥쪽에 원군이 좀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요 원군의 지원과 그리고 이쪽에 끊어지는 단점, 요것을 잘 이용하면은 어찌 보면 이 흑돌을 좀 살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좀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 보면은 뭐 패 정도는 쉽게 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희망찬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안타깝게도 패를 낸다는 것은 반쪽짜리 정답이 되기 때문에 패가 아닌 깨끗하게 살려내야만 이 흑대마를 어, 완벽하게 구출하면서 정답에 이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이 흑에게 아주 단비와 같은 그런 멋진 삶을 선물해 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힘차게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무래도 백이 바깥쪽을 이렇게 조여왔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가는 것은 당연한 수순으로 보입니다. 자, 백이 이제 이쪽을 이어가는 거는 최악 중에 하나죠. 자, 왜냐면 여기를 끊었을 때가 문제가 돼요. 이게 이제 장문으로 착각을 하기가 쉬운데 단수를 치고 나갔을 때 더 이상은 백이 넉점을 구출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치는 것도 지금 백이 달, 될 리가 만무하고 결국은 이 넉점을 도와주는 수순을 둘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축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몰아봤자 흑이 여길 둬도 되고 어찌 보면 이쪽까지 나가면서 백은 최악 중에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요것이 아니면 결국은 이렇게 단수치고 나서 어떻게 수상전을 해보는 것을 구상해 봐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손을 빼기만 해도 이 백대마를 잡아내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흑이 조금 더 술기가 정확하다라고 하면 이걸 꿀꺽을 하고 백이 뒀을 때 이제 그때 손을 뺄 수 있다면 정말로 최상의 진행을 지금 흑이 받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술기에서 미스가 나오게 되면은 어, 오히려 스스로 이제 본인의 꾀에 본인이 빠질 수밖에 없게 되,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자, 스스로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정확한 술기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서 이해해야 될 것은 요 한 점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지켜가는, 이어갈 수도 있겠지만 뭐 여기를 뛰거나 이어가지고 지켜가는 걸 구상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흑돌이 이거를, 흑이 이걸 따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치중 가는 순간 흑대마는 잡혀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여기를 그냥 치중 가는 것이 좋은 수가 돼요. 자, 왜냐면 이곳을 끊었을 때 아까하고는 다르게 백의 여기 지금 자충 같은 수가 자리를 안 잡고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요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축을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더 이상은 도망을 갈 수가 없는 그런 모양이고, 자, 자체로 귀에서는 안형 자체가 막았을 때 백이 이쪽을 두면 두 집을 내기에는 조금 버거운 그런 모양이고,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를 뛰기만 해도 양쪽을 연결하기에는 좀 상당히 무리가 있어 보인다라는 것이 사실이죠. 자, 그 얘기인즉슨 지금 흑이 조금 더 꾀를 쓰는 수를 둘 수 있는데, 자, 이제 이럴 때 좀 조심해야 돼요. 자, 왜 조심해야 되냐? 일감이 요 정도 가지고 방어를 하면은 이 흑대마를 잡는 데는 무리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혼자만의 달콤한 착각 하나에 모든 것이 다 날아가곤 합니다. 자, 왜냐? 흑이 따내는 거는 뭐 막아가지고 별로 문제될 게 없는데요. 문제는 흑이 이곳을 젖혀간다는 사실이죠. 자, 여길 이어가는 것은 불가능한 만큼 여기를 이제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걸 따내면은 분위기가 싹 달라지게 됩니다. 자, 앞불싸 싶은 백은 지금이라도 붙여가지고 뭔가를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은 해볼 수가 있는데, 여기까지 더 이상은 백이 흑을 쫓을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선 수순에서 뭔가 좀 백한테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바로 이른 타이밍에 이곳을 붙여가는 겁니다. 자, 이 뜻은 여길 치받고 들어가면은 따내봤자 오히려 백돌이 데미지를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되겠고요. 만약에 흑이 이쪽을 둔다면 단수를 쳐가지고 요곳을 이었을 때, 그렇죠, 돌려차기가 싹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흑이 곤란해지는 모습이에요. 자, 흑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 쳐가지고 패라는 지금 결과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자, 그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런 수가 등장을 했을까요? 흑이 패를 안 낼 수 있는 좋은 수순이 있죠. 요럴 때는 준비 작업을 한 번쯤 거쳐주면 됩니다. 따내서 백한테 차단하고 포기할래 말래 물어보는 거죠. 자, 흑은 석점 따내고 넉점을 따냈기 때문에 대만족이죠. 여기도 덩어리가 좀 커져 있고요. 자, 백은 그게 싫다면 여길 잇고 봐야 되는데 드디어 이제 이때가 때가 됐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흑이 이쪽을 끊어간다면 요렇게 침착하게 이 한 점을 제압을 하면서 흑대마를 살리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요런 수가 딱 나왔을 때 끝까지 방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어떤 수가 방심하지 않는 수가 될까요? 이어야 됐을까요? 끊어가지고 점점 점점 더 수렁으로 빠지는 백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요렇게 두는 게 좀 일리가 있긴 한데 이게 약간 좀 유혹을 하는 거예요. 찝으면 위로 잇고 따내주세요. 그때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 아까랑은 좀 다른 모양이 나오게 돼요. 자, 흑돌이 오히려 거꾸로 잡히는 그런 결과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을 뒀을 때 백의 가장 침착한 응수. 그렇죠. 바로 어디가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정말 혼자만의 달콤한 그런 수읽기라고 할 수 있어요. 백도 이제 먹여치는 건 늘어가지고 패가 나기 때문에 끝까지 안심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젖혀가야만 뭐 흑이 지금부터 난리부르스를 치더라도 정확한 수순만 밟아간다면 흑대마를 잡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수가 왜 안 될까요? 이럴 때는 좀 더 창의적이고 좋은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를 입구자 하는 것이 좋은 맥점이 됩니다. 자, 여기를 이을 수 있을까요? 환격의 늪에 스스로 빠져드는 백의 모습인 만큼 결국은 이쪽을 이어야 되는데 따내가지고 요걸 젖혀봤자 끊어가면은 백이 흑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자, 백이 수순을 비틀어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끊어가지고 또 이 패를 내줄 필요는 없어요. 흑이. 흑은 먼저 따는 수가 좋습니다. 이어가면 두 점을 제압하면서 살고 백이 여길 이으면 이쪽을 끊어가지고 요도를 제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야, 백이 방심 한 번에 무너지는 그런 모습인데 맞습니다. 백도 요때는 응수를 정확하게 여기를 이어주는 것이 최선의 응수가 됩니다. 자, 그 어떤 수도 연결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지금 굳은 다짐이 보이는 한 수였는데요. 따냈을 때 이쪽을 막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끊는 순간 이 패가 아니라 돌려차기, 이 코붙임 한 방에 흑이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역시 단순하게 궁도를 넓혀가는 것은 백이 잡으러 가는 패턴의 흑이 그대로 말려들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좁혀볼까요? 자, 좀 일리가 있죠. 좁혀가는 게 이제 안형을 확 가져다주는 수라서 여기만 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다? 바로 이곳을 밀어 제낄 때가 문제가 됩니다. 자, 일단 이쪽을 끊는 거는 절대적인 선수예요. 흑이 행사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자, 여기서가 문제가 되겠죠. 그냥 이렇게 하자니, 자, 이거는 정말 최악이네요. 이렇게 해서 두 점을 버리고 흑대마를 잡는 한 수 한 집 손해가 되는 그런 수가 되겠고요. 자, 흑은 최선의 응수라고 하면 그래도 이렇게 먹여쳐서 따냈을 때, 자, 자체 팻감도 남겨져 있기 때문에 따냈을 때 백이 두 점을 양보할 수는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 결론은 패라는 결론으로 백이 다른 데를 빠바방을 하면서 대국을 이어나가거나 아니면 차후의 기회를 봐서 넉점을 잡아챌 수가 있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요 정도 가지고는 반쪽짜리 정답인 만큼 좀 뭔가 아쉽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이죠. 자, 그럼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흑이 수순을 좀 밖으로 가는 게 좀 더 좋긴 해요.
왜냐면 이었을 때는 여전히 이쪽을 끊어가지고, 자, 물론 이게 선패를 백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두는 것이 이제 현명하거든요. 그래야지 마지막에 이렇게 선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선패를 허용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백도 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이는 방향이라고 한다면 결국은 이걸 따내고 이렇게 끊었을 때 축처럼 몰고 이 패를 진행하는 것이 백이 리스크가 가장 적은 그런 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뭔가를 만들어낸 것이 흑에게 입장에서는 굉장히 박수 쳐줄 만한 일이긴 한데 그 정도 가지고는 정답을 찾았다고 하기에는 좀 많은 어려움이 있죠. 자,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렇게 넓혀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제 들어올 수가 없는데요. 아까보다 좀 더 심각해졌습니다. 이 지금 축에 대한 선수가 행사가 되고 나면 두 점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돌이 여기였을 땐 패라도 냈는데 지금은 뭐 이걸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백이 이렇게 빠꾸빠꾸만 슬슬슬슬 해주면 결국은 흑이 한계점에 봉착하게 되거든요. 자, 오히려 백의 지금 이 공격에 흑의 안형이 더 줄어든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길 좁혀가지고 아, 이 돌을 좀 마음 놓고 공격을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자, 그런데 요것이 다 선수라고 해도 아까 여기에 있을 때는 이 두 점이 꽤나 중요했습니다. 따내는 순간 이쪽에 집이 마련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흑돌이 이렇게 위치가 조금 달라지게 되면 들어왔을 때 결국은 이런 선수를 한다고 한들, 이게 아니죠. 여길 한다고 한들 단수를 쳤을 때 이제는 이 두 점이 가벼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둬가지고 뭐 독사가를 마련할 수도 있지만 그냥 백은 흑 석점을 따내는 것이 제일 깔끔해서 흑이 두 점 따냈을 때 먹여쳐가지고 흑대마는 잡힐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엄청난 그림이 있을 것 같았는데 백의 철벽 방어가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순간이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급소를 좀 다르게 한번 좀 때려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좀 먼저 가볼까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수에 대해서. 자, 일단은 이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변화에서 이미 팁을 얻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이렇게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이게 일감이다 보니까. 수읽기는 감각만 가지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여실히 보여줍니다. 왜냐면 이렇게만 해주면 흑은 잡힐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요령을 피워도 이 흑대마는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인데 오히려 흑이 지금 약간 좀 악수를 해가지고 스스로 돌을 잡히게 만든 꼴이죠. 자, 근데 문제는 뭐다? 여기서 정확한 펀치를 이렇게 날려주면 백에 두는 거 다 받아먹고 여길 건너가는 걸 까먹는 순간 백은 최악의 그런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스스로 사기를 당하는 것은 수읽기가 약할 때 나오는 현상이고, 어, 수읽기가 센 자에게는 그런 행운이 항상 찾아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뒀을 때 어떻게 둬야 되나요?
무시할 수 있을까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상전이 좀 멀어요. 여길 둬도 되고 단수, 단수를 뒤로 치더라도 백돌이 오히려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이때는 맞습니다. 여기를 가만히 이어주는 게 좋은 수라서 흑돌이 꼼짝도 못하고 잡혀버리게 말고 됩니다. 자, 이렇게 해봤자 치중 가서 결국은 여길 따냈을 때 끊고 끊었을 때 붙여가지고, 자, 이거는 흑이 결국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러나 이래나 저래나 지금 정답이 없어 보이는데 뭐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것이죠. 자, 이때는 말이죠. 어, 흑이 여길 치중 갔을 때 잘못 뒀을 때 수가 됐었잖아요. 그런 패턴을 살짝 이용을 해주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응수타진, 천재성이 담긴 응수타진. 바로 이 자리를 먼저 치중을 갑니다. 자, 어때 보이시나요? 터무니없어 보이긴 하는데 일단 있는 것은 말이죠. 자, 있는 거는 이제 여기를 막아도 사실은 직사궁으로 사, 곡사궁으로 사는 것이 석집 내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집을 크게 내고 살 수가 있죠. 흑이 성공을 거둘 수가 있는데요. 자, 나는 이거 가지고 성이 안 찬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끊어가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자, 축처럼 몰려고 했다가는 이 다섯 점이 지금 이렇게 몰아갈 수가 없죠. 약한 만큼. 밑으로 따내면은 여길 도망가고 돌돌이를 이렇게 해봤자 결국은 한 개점이 봉착이 되면서 이 다섯 점은 꼬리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이때는? 자, 백이 일단 이렇게 기어 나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는 얘기인데, 자, 여길 치중 가면은 막아가지고 흑이 수상전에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했다라고 해도 결국은 여기만 두더라도 뭔가 수상전의 냄새가 지금 흑이 최소한 빅, 패를 낼 수 있는 권리가 남겨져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요, 어, 아마 이런 분들, 이런 상황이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텐데, 이럴 때 어떻게 경영을 하냐, 어, 여기를 먼저 두냐? 아닙니다. 자, 이게 만약에 패감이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큰 자리를 한번 가는 거는 보통 열다섯 집 이상의 가치가 있거든요. 여기에 열다섯 집이 난다는 뜻이 아니라 백이 갈 수 있을 때 발전성까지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큰 자리를 가는 게 열 집 이상은 될 수밖에 없죠. 아무리 뭐 중반 좀 늦은 때라고 하더라도. 근데 그때 패가 만약에 어려우면 결국은 백이 어딘가 두면 이제 여길 따냈을 때 극단적으로 이제 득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백이 엄청난 패감이 있고 됐다 냈다고 해도 한 번을 더 두고 그 다음에 세 번까지 더 두게 되면 여기에 집을 잃는 것보다는 대부분 요 세 번 두는 것이 더 큰 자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을 두었을 때, 어, 흑이 손 뺄 줄 아는 그런 이해도가 필요하고요. 오히려 백이 여기를 가는 거를 좀 이렇게 유도하게끔. 자, 엄청난 큰 차이예요. 이걸 보시면 흑이 스스로 가고 성공을 했다고 해도 백이 큰 자리를 가고 안팎으로 이십 집 같은 게 패 운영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패나 이런 부분은 항상 고수들의 놀이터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일단은 지금 여기를 뒀을 때 끊는 것 자체가 흑의 옵션이었잖아요. 끊어서 살 수 있으면 더 좋았다는 거죠. 그럼 백은 이곳을 절대 줄 수가 없어요. 자, 어떤 수를 둬야만 했을까요? 일단은 여기를 양보하고 싶은 느낌이 마구 간절하게 드는데, 자, 이것이 흑이 노린 점입니다. 이제는 끊어갈 필요도 없고요. 치중 가면 잡히죠. 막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치중 가면 여전히 잡힙니다. 자, 그래서 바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요 교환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효자 노릇을 하게 도와줄 수 있는 수가 바로 요 삼 번입니다. 이으면은 두 집 내는데 성공할 수가 있고요. 파고 들면 끊어가지고 오히려 흑이 두 집을 쉽게 낼 수가 있어요. 자, 엄청난 타이밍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럼 기본적으로 여길 두나 이렇게 두나 여기를 딱 호구치면 산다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나는 양수 겸장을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수를 두겠노라. 한 집 내면 들어가서 요곳이 끊는 것과 여기를 지금 양쪽을 보완하면서 오히려 흑이 패를 낼 수 있는 기회도 스스로 없애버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는 이제 응수타진을 한 만큼 이 맛을 다르게 사용하는 것이죠. 요 한 점을 단수를 칩니다. 자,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보던가. 어, 이제 흑이 최상의 결과를 맞이할 준비를 마쳤죠. 자, 이거는 뭐 집도 크고 양쪽으로 돌아가서 이돌까지 연결이 돼버렸으니까 이거보다 더 좋은 결과는 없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받아야 돼요. 어딘가를. 늘던지 막던지 여길 있던지 받아야 되는데 곡사궁이 다시 한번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뒀을 때, 야, 이런 수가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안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단수를 치고요. 자, 일단 여길 두는 건 따내는 것 자체가 선수가 돼서 결국은 여기를 차단하기 위한 사전 조치를 이렇게 먹여줘야 되는데, 이 두 점을 뭐 살려줘도 되고 그냥 나중에 이쪽에서 활용한다는 마인드로 여기를 갈 수 있는 시간이 흑에게 지워, 저, 주어진다는 것이 흑의 성공을 도와주는 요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야, 진짜 이제 딱 하나 남았는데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나는 안 받는다 이거예요. 자, 이게 정말 성가십니다. 왜냐, 어차피 궁도상으로는 네가 여기를 끊어봤자 내가 그때 한번 띄워주면은 어, 이 안쪽에서 살아가는 방법은 없다라고 지금 느끼고 있는 그런 수가 되겠고요. 자, 이게 뭐 지금 여기를 두지 못하면 다른 걸 구상해 봐야 되잖아요. 자, 이때가 이제 정말 중요한 그런 변화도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렇죠. 활을 낼 때는 화끈하게 내줘야 됩니다. 축장문이 안 되면은 여기를 끊으면 안 되겠지만 축장문이 이제 백이 성립했을 때 말이죠. 흑의 입장에서 안 될 때. 하지만 지금은 축이 흑의 입장에서 이제는 유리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은 뭘 해야 된다? 지금은 끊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도 여길 둬서 백하고 수상전을 벌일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요. 다 됐네 라고 해서 이렇게 한 번에 딱 두는 순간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으면 넘어가서 유가무가가 되겠고요. 반대쪽으로 막더라도 백이 여기를 넘어가면 여전히 유가무가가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결국은 요 자리, 백이 두는 자리가 급소가 돼요. 먹여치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길 두 번을 먹여쳐야만 이겨낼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할 수가 있어요. 슬라이딩 하는 거 여전히 불가능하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을 넘어가면은 뒤를 막고 백이 수를 조이면 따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아무리 난리부르스를 추더라도 지금은 흑이 본체에 대한 공격만 정확하게 가격을 한다면 어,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말이죠. 요 모양의 급소 자리, 바로 여기가 급소가 돼요. 요렇게 요 자리만 찾아낸다면 백이 이으면 여기를 끊어가지고 결국은 이 코붙임, 배붙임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배붙임이 지금은 백이 통하지 않게끔 만들어냈기 때문에 양쪽 돌이 상봉하는 순간을 맞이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여길 두면은 전체를 끊어가지고 백돌 넉 점을 잡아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안 되면은 백이 여길 쳐야 되잖아요. 이때는 가만히 뒤로 둬가지고 이 역시나 양쪽을 연결하면서 어, 최상의 지금 품질로 연결을 시켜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어떤가요? 자체 내에서 지금 해결할 수 없는 수상전을 맛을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려줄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고수는 맛을 가지고 놀 수 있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아주 멋진 문제였는데요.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아름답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